대구 경북 대표 시사 프로그램 강수영의 이바구 곧 시작합니다.
홍 시장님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아, 이건 어디까지 까야 될지 모르겠는데 잘못하면 대구 못 오는 거 아닌지 몰라.
어유, 예. <laughs> 아니 왜냐하면 제가 이제 다른 방송에서 이번 국민의힘 전당대회에서 가장 타격을 많이 입은 정치인 한 사람만 꼽으라면 제가 홍 시장을 꼽았거든요.
어. 어.
바보 됐다 이제 완전히. 예.
야, 내가 이 얼마 전에 보니까 사람들이 몇 명이 그 무슨 커뮤니티 같은 데서 조대원이 대구시 정무부 시장 간다.
예. 오.
그래서 홍준표가 같이 이제 개혁신당하고 힘을 합치기 위해서 조대원한테 저기 그 부시장 준다.
예.
뭐 이런 얘기가 있었다고 얘기를 해서 저한테 막 연락이 많이 왔어요.
예. 아, 그래요?
그러니까 옆에서 얘기하기를 주변에 이제 고생한 사람들은 주면 받아라.
어.
그렇게 해서 같이 가면 되잖아.
네.
라고 얘기하는데 제 가장 가까운 참모들은 그 김칫국 먹지 마라.
네. 음.
우리 위원장 스타일에 붙자 붙은 거 할 사람도 아니지만 얼마 전에 제가 이제 모두 발언 이런 거 하면서 홍준표를 얼마나 까놨는데 <laughs> 홍준표 시장 스타일에 자기를 깐 사람을 자기 옆에 참모로 두느냐.
음. <laughs> 아.
제가 왜 얘기를 꺼냈냐면 우리가 개혁신당 지도부하고 홍 시장님하고 그 면담을 했잖아요.
예. 이게 비공개 면담이었습니다.
예예.
예.
30분 하기로 했는데 거의 1시간을 했거든요. 근데 웃긴 게 뭐냐면 우리 가기 전에도 기자들은 오지 않고 비공개를 한다.
오. 예.
그러니까 우리 같이 이제 작은 당은 홍준표 같이 대중성이 좀 있는 사람하고는 같이 사진도 찍고 기자들 앞에야 우리가 이제 인지도도 좀 올라가고 대구에도 우리 당이 있다는 걸 좀 대구 시민들한테도 알릴 건데 그걸 못하게 아예 막아버리니까 그래서 갑자기 이제 우리 지도부 당대표부터 시작해서 저보고 얘기하기를 조 최고가 온다고 해서 이런 거 아니냐.
예. 그렇죠. 음. 네. 음. 어.
조대원이가 하도 평상시에 홍준표를 까놔가지고 홍준표가 그걸 보고 들어오는 사람 숫자까지 다 제한하더라고.
아.
딱 4명 이래가 다 검토해서.
진짜요? 왜 그러지?
그래가 들어갔는데 뭐 저보고 나가라 소리를 안 하니까 일단 앉아가 듣다가 뭐 분위기가 좋게 제가 딱 물었어요.
네.
나중에는. 나 또 궁금하면 못 참으니까.
예, 예. 예.
우리 중에 누가 싫어서 시장님이 저기 들어오지 말라고 했냐, 비공개로 했느냐.
음.
우리는 기자 좀 오고 사진도 좀 찍어야 되는데 저는 제가 미움받아가지고 그렇게 됐는지 아닌지 뭐 그 걱정도 했다 이러니까 홍 시장을 이까지 얘기 되나?
음. 네네네. 네.
전혀 엉뚱한 얘기를 하던데
뭐라고 합니까?
그 모 언론사가 온다고 해서 그놈이 꼴보기 싫어가지고 그쪽이
예. 예. 오?
그게 꼴보기 싫어가지고 자기가 비공개를 했다는 거야.
와, 언론사 하나 때문에.
아, 하나 때문에 전체 언론사를 다 비공개를 했다는 거야. 그러니까 올라오지도 못하게 2층에 시장실 있대.
자. 예.
1층에 기자실 다 모아놓고 기자들은 원래 우리가 계획 기자회견 하기로 했던 시간보다 더 오랫동안 기다리고 있었죠.
예. 예.
우리가 이제 면담이 길어졌으니까.
예.
그래서 그걸 보면서 제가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야, 이게 윤석열이 딱 떠오르는 거야.
와. 예.
윤석열 대통령이 그 기자들이 자기들한테 기분 나쁜 거 질문하고 도어스테핑 그런 거 한다고 아예 그걸 없애붙잖아.
도어스테핑 때, 예.
홍준표 시장이 대통령이 되면 이 더 하겠구나.
예. 예.
그렇잖아요.
윤석열 대통령을 불쾌하게 했던 게 MBC였거든요. 홍 시장은 대구 MBC인가 보다. <laughs> 아, 나 참, 시장님.
나는 그런 얘기 한 적이 없어요.
<laughs> 아니, 제가 그냥 추측한 거예요.
<laughs> 추측.
여기 연결될 수 있는 거야.
나는 그런 얘기 한 적이 없어.
네, 내피셜이에요. 예, 와.
내피셜이에요?
<laughs>
아, 그래서 내가, 야, 이거 좀, 크게 생각하셔야지. 원래 이분이 되게 큰 사람이었거든.
<laughs> 예.
내가 왜냐면 당협위원장 될 때, 사실은 조대원을 비토해가지고 9대1 경쟁률이었는데 제가 안 된다고, 사실은 조대원은 떨어뜨려야 된다고 했는데, 사실 사무총장이 그때 홍문표 사무총장이었는데 제가 면접 점수를 아주 잘 받았대요.
네. 예. 예.
그래서 그걸 보고를 했더니만 그 당시에 현역 국회의원도 있었고 신보라도 있었고 비례대표 국회의원도 그 자리를 노렸고 그다음에 홍준표 대표 측근도 노렸고 그랬는데 면접 점수대로 해주라고 해서 제가 당협위원장이 9대1 뚫고 된 거예요.
예. 네.
늘 홍준표 시장님에 대해서는 내가 좋은 생각을 갖고 있고 늘 참 공평무사한 사람이다.
오. 예.
적어도 그 부분에 있어가지고는 그렇게 생각했는데 이번에 그래 좋은 감정을 갖고 왔는데 내가 그런 얘기를 딱 하는 거 보고 야, 진짜 죄송한 말씀이지만 대구 와가지고 더 사람이 옹졸해진 것 같다.
네. 와.
옛날엔 안 그랬는데 뭐 싫어하는 얘기 좀 들어도 듣고 뭐 이러는 거지.
예.
계속 뭐 말할 때마다 좌파가 어떻고 전라도가 어떻고 이런 말씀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요?
그래서 왜냐하면 뭐 박정희 동상 이런 것도 좀 이따 주제에 있지만 그 전라도 보라고 전라도는 이렇게 하는데 왜 우리 대구는 못하냐.
예.
그 대통령이 되려면 전라도 대구 정도는 벗어나서 대한민국 정치를 품어야 될 거 아닙니까?
네. 그렇죠. 예.
저는 홍준표 시장이 조금 이렇게 큰 마음을 갖고 이렇게 하신다면 한동훈보다는 더 나라를 잘 이끌 거라고 생각하고 지금까지 있었는데, 근데 이번에 보고 연세를 더 드셔서 그런지 이제 그렇잖아요.
음. 음. 네. 음.
사람이 나이 먹고 이러면서 더 이렇게 비하 발언되겠다 이거. 그래서 어쨌든 또 대구라고 얘기하면 또 대구 비하 발언되고 이건 뭐 참 어려운데, 그래서 홍 시장님이 과거보다는 이 통이 많이 좁아졌다는 거를 내가 그날 그 면담 한 시간 하면서 정말 많이 느꼈다.
<laughs> 예. 예. 음. 와, 이건 굉장히 고급, 아주 아무도 이야기할 수 없는 부분을 지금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홍준표 시장님이 정말로 대통령이 되고 싶다면, 그리고 우리 대구 경북 출신들이 정말 그분을 대통령 만들어서 대구 경북이 다 집권하는 모습을 보고 싶다면 제 말을 전달하세요.
아. 네. 네.
전달해서 그래야지 그분이 살지, 살 길이 생기지.
음.
근데 그 아무도 홍준표한테 못 하겠더라고. 내가 보니까 우리가 전국을 다 돌았잖아요.
음.
광주도 돌고 부산도 돌고. 그러면 적어도 아무리 작은 당이지만 작은 당의 당대표는 단체장하고 동급이잖아요.
네. 음. 원내 3당입니다, 지금.
같이. 예.
예.
아니 그 양반도 시장이지만 우리도 우리 당원들이 있고 국민들이 우리 당을 저기 세금으로 일정 기준을 통과했다고 1년에 수억을 세금으로 정당 보조금을 주는 당이잖아요.
음. 네. 그렇죠.
그러면 모든 당들은 시장과 이 대표가 같이 옆에 나란히 앉아요.
음음음. 네, 네, 네.
그리고 여기 시청 관계자들, 그다음에 우리 당 관계자들인데 홍준표 시장은 자기 혼자 가운데 앉고 여기에 우리는 다 배석시키대.
음.
당대표부터 시작해서. 그리고 뭐 허 의원 허 의원 이래버리다고 허 대표도 아니고 아무리 옛날에 알았다 하더라도 지금 우리 당이 대표잖아요.
오. 어. 예.
그 우리 당은 국민의힘 출신이 아닌 민주당 출신도 있었고 거기에 다 있는데 거기다가 허 의원 허 의원 해버리면 자기가 대표 때 마치 초선 의원 부리듯이 얘기하는 거는 하대하는 거지.
네. 음. 하대하는 거네요.
그래서 그걸 보고 상당히 저는 불쾌해서 처음에는 다 각 잡고 저도 예의를 지키다가 나중에 나도 뒤로 딱 이러고 뭐 이렇게 하고 내가 대표 같으면 나 이랬을 거예요.
아. 예. <laughs> 예.
아, 보면 안 봤지. 그러니까 이거는 국민을 무시하는 거고 우리 당원을 무시하는 거거든.
이야.
내가 그걸 보면서 정말로 두 번 볼 거 아니면 내가 시장님한테 바른 얘기를 해주고 뭐 오고 싶다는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네. 음. 음. 네. 근데 또 만난 지 그래도 1시간 가까이 됐다니까 뭐 주로 이야기 나눴던 근데 홍 시장님이 뭔가 압도적으로 말이 많았을 것 같긴 해요. 1시간의 시간 동안 스피치하는 시간을 잰다면은.
당연하지. 뭐 지금 이러다 지금 조대호인 거예요, 거기서.
예.
<laughs>
<laughs>
근데 너는 방송으로 불러준 거 아닙니까?
그렇죠.
우리가 예방을 했으면 좀 우리 얘기도 듣고 정말 대권을 꿈꾼다면 우리도 개혁신당이지만 나중에 우리 후보 안 내면 국민의힘 찍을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예. 음. 네. 음.
그리고 내 주변에도 전부 다 개혁신당 당원보다 내가 가까운 사람이 국민의힘 당원이 훨씬 많은데 전부 다 내 주위의 일가 친척들 친구들한테 야 그래도 홍준표 시장 찍어야지.
그렇죠. 음.
너 경선할 때라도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는 거거든요.
음. 네.
근데 그날 얘기하면서 그 한 시간 중에 거의 30분 이상을 한동훈 까는데 한동훈 인간 이하로 까더라고.
아, 그래요? 아직도 그러는구나.
그때는 왜 뭘 느꼈냐면 아 이분은 이미 나경원과 원희룡은 자기보다 수가 낮고 대권 후보를 안 보고 그건 자기가 대권 후보가 됐을 때 불일 말로 보고 당대표 누가 되는 관계없다.
한참 밑으로 보고. 네. 음. 음.
그러니까 둘 중에 하나를 뭐 민다고 얘기를 하던데 그때 우리한테도 얘기하더라고요. 지금은 원탑 1강 구도지만 좀 있어봐.
음.
결국은 저기 누가 나경원이가 올라와가지고 2강이 될 거야 라고 생각하고 내가 이게 움직일 수 있는 당원이 한 30%인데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
음. 음. 오.
내가 속으로 웃었지.
오.
아, 나 솔직히 그 페북에도 썼고 모두 발언 때 그 속으로 웃었어.
<laughs> 30%를.
웃었어. 아, 너무 너무 판을 못 읽고 계시는구나.
이야. 음.
지금 그렇게 움직일 수 있으면 지금 국민 여론조사에서 이준석이보다 낮게 나오잖아, 홍준표가.
그렇죠.
그걸 어떻게 해서 부끄러워하고 내 원인이 뭔가 이거를 분석을 해야 되는데 당원으로, 그러니까 오로지 당원 투표해가지고 대통령 경선하면 자기는 자기가 이긴다 생각하고 있는데 제발 이번에 한동훈이 당원 투표에서도 60% 이상 나오는 걸 보고 세상이 이미 변했고 시장님의 시대는 이미 갔고 지금 이 상황으로는 내가 봤을 때는 경선 출마도 못한다.
음. 음. 네. 음. 네. 음.
컷오프 당한다.
음. 음.
대구 경북이 힘이 있느냐? 대구 경북은 힘이 없다 이제.
음.
왜? 인물이 없으니까.
네.
그렇잖아요.
야, 그러니까 이제 제가 예측하건대는 이제 홍 시장이 다음 행보는 중앙정치 진출이고 대구 경북 행정 대통합을 해가지고 이철우 경북도지사가 그 장을 하려고 하다가 지금 이 사단이 나니까 홍 시장님 생각이 이철우 도지사 미안한데 내가 거길 해야 되겠어.
그렇지. 그래요 또.
이렇게 태세 전환을 하지 않을까. 지금 중앙정치를 할 수 있겠습니까? 지금 이런 상황에.
우리는 어떻게 봤냐면 통합 경북하고 대구하고 저렇게 제일 열심히 통합을 하려는 게 이철우 지사한테 제가 그때 이제 만날 때 생각은 아 이미 이 양반 대권 플랜 다 준비돼 있구나.
예. 예. 네. 음, 음.
다 그러려고 대구 왔다고 자기가 얘기를 했고 그래서 이 양반은 통합을 해서 이철우 지사한테 아우야 동생 당신이 그 통합 그거 해.
음. 네. 음.
내가 지금 이거 하겠어? 난 대통령 나가야지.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라고 얘기가 됐기 때문에 이철우 지사 같은 경우에는 그래.
음.
그 홍준표만 없으면 내가 통합 500만 여기에 광역도에 내가 장을 하는구나 생각하고 열심히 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무혈입생이지. 예. 음. 음.
그러니까 만약에 이제 홍준표가 저기 거기서 도리어 거꾸로 대통령 안 하고 지금 뭐 당대표 두 번에 국회의원 몇 번에 그다음 경남지사 대구시장 했던 분이 또 이거 하겠다고 하면 그래서 정말로 또 됐다.
예, 그렇죠. 예. 예. 예.
이철우 지사가 돼도 외부에서 봤을 때는 참 이 동네가 이철우는 존재감이 없으니까 솔직히 말해서 돼도 뭐 딴 지방 사람들 이철우가 누군데 이러니까 모르지만 관심이 없으니까 내가 지금 전남 저기 지사가 누군지 난 모르거든요.
아. 예. 예. 음. 네, 저도 잘, 예.
충북지사가 누군지 나도 이름 모르니까 강원의 김진태 정도는 알아도 그러니까 나도 모르는데 난 제주지사 이름 모르거든요.
음. 예.
그러니까 얼굴도 모르고. 그러니까 나머지 지역도 경북지사가 누군지 몰라요.
음.
근데 이제 만약에 그분이 이철우 지사가 되면 딴 지방에서는 관심이 없고 대구 경북에 아무리 통합을 해본들 대한민국 공동체에서 위상의 변화가 없고 그 다음에 만약에 홍준표 시장이 통합 시도의 장이 됐다.
네. 음. 네.
그러면 다른 지방에서 바라봤을 때는 야, 저 동네는 참
<laughs>
조금 우리하고는 많이 다르구나.
아, 그렇죠.
우리가 대구에서 홍준표 시장이 전라도 봐라 하듯이 전라도가 대구 상식에서 봤을 때 안 맞다고 바라보듯이 다른 지방에서 대구 경북을 바라보면 상식이 안 맞는 거지.
예. 예. 근데 지금 이번에 말씀하신 대로 전당대회 즈음 해가지고 홍 시장님이 이제 본인의 이 대구 경북 지방에서의 정치적인 영향력이랄까 이것이 대단히 자기가 생각한 것보다는 훨씬 미약하다. 자기가 많이 잃었다. 이걸 이제 자각하는 어쨌든 정치 이벤트 아니었습니까 이번에? 그래서 네.
대구 경북의 당원들이요 얼마나 현실감이 뛰어난 사람인지 알아요? 좋게 말하면 현실감이 뛰어나고 대구에서 맨날 의리 그러는데 의리가 어디 있어 대구가.
네.
대구 경북이 내가 봤을 때 의리 제일 없어.
음. <laughs> 그렇습니까?
의리 없어. 대구 경북은 내가 정말로 미안한 말이지만 지금 경제가 너무 어렵고 사는 게 힘들다 보니까 대구 경북 사람들은 떡고물 하나 더 주는데 붙는 거예요 지금.
예. 예.
당원들도 그래요.
음.
당원들도 오죽하면 김재원을 대구 사람이라고 기자들도 그렇고 전부 다 야 우리 대구 경북에 최고위원 하나는 만들어야지.
음.
당대표는 못 만드니까 당대표도 못 만들고 대권 후보도 못 만들고 왜 경쟁력 있는 인물이 없으니까.
네. 예.
그러니까 최고위원 하나라도 만들어야지 하는 게 김재원인 거예요. 대구 경북에 그래서 똘똘 뭉쳐가지고 밀어가 만든 게 김재원이라고 얘기하면 그 딴 지방 사람들이 우리 수준을 어떻게 보겠어요.
예. 참 이게 또 뼈아픈 이야기고 가만히 있던 김재원 최고 한 방 맞으셨습니다 지금.
그 대구 경북에 있는 기자분들도 전부 다 그렇게 얘기하면서 솔직히 저 같은 사람은 또 그렇대 서울 TK라고 그렇게 저거는 서울 TK다 얘기하고 대구 있는 정치인들도 공격하고 하던데 그러면 그 서울 TK를 주민들이 찍어줄 수밖에 없는 상황.
<laughs> 예. 음. 네. 음.
고향을 더 이해하고 여기 살면서 처자식하고 다 살면서 더 여기에 대구 경북에 애정이 있다고 얘기하면 그분들 찍지 못하고 서울 TK를 찍어야 되는 상황이 왜 오겠어요?
네. 음.
능력 차가 너무 많이 나니까 그런 거야.
무능하니까요. 그 여기 있는 사람들이 무능하니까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히딩크라도 아니 국가대표 감독도 우리가 홍명보든 뭐 박지성이든 누구든 뛰어난 사람 국내파 감독으로 하는 게 훨씬 자랑스럽잖아요.
예. 예. 네.
머리 노랗고 하얗고 검었고 한 사람이 국가대표 감독에게 이끄는 것보다는 우리 정말 축구 강국들이나 이런 데 보면 자국 그 감독으로 하는 데도 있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그렇게 할 수 있으면 좋은데 안 되는 게 꽁 잡는 게 매라고 능력이 원체 차이가 나니까 더 많은 돈을 두고 우리가 외국 말도 안 통하는 외국 감독을 불러서 그걸 하나라도 배워보려고 하듯이 대구 경북에서 이렇게 여기서 살았다는 것만으로는 내가 여기 오래 살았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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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여기에 내가 안 돌아다닌 데가 없습니다. 라고 주민들한테 어필해본들 주민들이 얘기하는 건 뭐냐면 돌아다닌 건 내가 더 열심히 돌아다녔지 니보다.
네. <laughs>
그럼 내가 지역을 위해서 봉사할 마음이 더 돼 있고 내가 전과도 없이 더 바르게 살았고 세금도 따박따박 냈고 그럼 나를 공천 주지 왜 네 같은 사람을 공천 줘야 되는데라고 주민들이 얘기하는 걸 봤거든요.
예. 예. 음. 음. 네.
그래서 지금 내 고향 대구가 난 올 때마다 이 KTX 타고 오고 안 그러면 차 타고 이래 오면 참 가슴이 설레이고 고향에 대한 애정이 있고 이런데 현실을 바라보면 너무 깝깝한 거예요.
음. 네. 음.
너무.
그러나 이번에 어쨌든 그 대통령실, 뭐 당, 지도부, 뭐 여기 지자체 장들 하나같이 막 한동훈이 뭐 소시오패스니 어린 철부지니 무슨 예의 범절이 없니 패륜하니 별 얘기가 다 하는데도 불구하고 당심은 헛소리 하지 마라. 아, 지금은 우리가 판단했을 때는 이 사람이다.
그 한동훈이가 싸가지 없다, 능력이 없다, 소시오패스다, 뭐 좋아요.
예.
다 그런데 아까 얘기했잖아요.
네.
지역에 대한 애정도 별로 없는 것 같고 지역도 잘 안 오고 지 마누라는 서울 살고 이런데도 서울 TK를 주민들이 뽑을 수밖에 없듯이 실력 차가 너무 많이 나니까 지금 현재 보세요.
음. 음. 네.
국민의힘 안에 있는 사람들 사실은 원희룡, 나경원, 오세훈 이런 사람이 떠야 돼 이미.
음.
그 선배들이 제가 그분들 연설문을 원희룡 선배 같은 경우 16개 시도 옛날에 그 홍준표 잡을 때 경선할 때 이명박 1등 박근혜 2등 할 때 홍준표를 4등으로 밀어내고 원희룡 3등 만들 때 제가 그 연설문 16개 시도를 다 썼거든요.
네. 음. 어.
그때 우리가 비록 뭐 2% 3% 받았지만 그때를 밀알처럼 해서 원희룡 선배가 잘 지금까지 그 2007년도 아닙니까?
음.
15년 16년 동안 잘 갖고 왔으면 스스로를 나는 지난번에 이미 윤석열이 대통령 되는 게 아니라 원희룡이 대통령이 될 수 있었다.
네. 음.
오세훈이 대통령 될 수 있었다. 난 이렇게 생각해요. 근데 이미 그 사람들 끝난 거예요.
음. 아.
이미.
경쟁력에 대한 평가가 이미 그때 끝났다.
끝난 거지. 국민의힘 당원들도 새로운 인물에 대한 요구를 계속하지.
네.
그 사람들로 이재명이든 누구든 붙이려고 하지 않을 것이다. 왜?
음.
붙으면 지니까.
음.
이미 그 판단이 끝났기 때문에 한동훈을 그렇게 까도 당장 눈에 보이는 범죄가 없잖아요.
네.
그리고 한동훈은 왜 뽑았냐? 이재명 때문에 뽑은 거예요.
음.
아니 뭐 자식이 딸이 뭘 뭐 논문이 어떻고 이런 거는 이재명에 비하면 아주 깨끗하잖아요.
음.
모든 거를 모든 한동훈이 정말로 이런 표현을 하면 좀 그렇지만 살인이나 중범죄, 강간이나 이런 중범죄를 저질렀다고 드러나지 않는 한 한동훈이 뭘 해도 중도층을 위시해서 보수층은 한동훈을 찍지 이재명을 찍지 않는다.
음. 음. 음.
저한테 누가 묻더라고요. 조대원님 되게 합리적인데 야 한동훈이 올라왔는데 너 한동훈 찍을 거야? 이러기에 딱 둘밖에 없으면 나는 우리 당의 후보를 그래서 만들 건데 대권 후보를 딱 둘밖에 없으면 난 한동훈 찍어.
음. 이재명보다는 최소한 낫다.
당연하지. 그거는 당연하지. 내 같은 사람의 마음도 못 잡는다면 그거는 진 거야 선거.
음. 음.
지금 이긴 같지?
음.
나 진 거야.
네.
이게 이제 쭉 모든 그 진영에 골고루 좀 융단 폭격을 가하고 있습니다. <laughs> 근데 참 뭐 약간 겉다리지만 원희룡 전 장관 이야기 잠깐 하셨지만은 원래 소장파 정치인의 대표 주자였고 참신한 젊은 보수로 아주 이미지가 창창했는데 이번에는 대통령실이 만들어주는 그야말로 그 옛날 막 관건 정치 같은 느낌의 그런 아이콘으로 나와서 대통령을 무리하게 이렇게 옹호하는 듯한 이야기를 하고, 그러니까 이제 소장파와는 전혀 이미지가 안 맞는, 차라리 좀 예전에 젊었을 때 소나무, 푸른 소나무처럼 나는 비록 이 당에 있지만 아닌 건 아니라고 얘기해야겠다. 이 부분은 국민들 마음에 좀 동떨어진 길을 가고 있는 것 같다. 이런 포지션을 갔으면 모르겠는데 전혀 그런 모습이 없었어요. 이게 굉장히 좀 실망스럽더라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예전에 원희룡 장관이 최고위원 2등 할 때 박근혜 1등하고 최고위원 2등 했거든요.
네. 네.
그때 2등 할 때 그때 이제 센세이션을 일으켰는데 그때는 같이 붙었잖아요. 최고위원 따로 붙는 게 아니라 같이 붙어가지고 2등을 했단 말입니다.
네.
그때 회의에 조금 늦게 와가지고 박근혜가 앉아 있는데 나머지 사람들이 다 와 있는데 좀 회의를 늦게 와서 이렇게 막 사람들이 꼬라보고 또 뭐 광화문에 집회한다 그러면 안 나가고 뭐 스탑 크래프트인가 뭐 있잖아 뭐 무슨 뭐 하고 이렇게 그러니까 좀 다른 정치한다고 할 때 그때 회의 그 상징적인 장면인데 참 기억나는 게 그때 회의 조금 늦어가지고 박근혜한테 고개를 숙이면서도 눈을 딱 위로 쳐다보면서 눈매가 때리 딱 이래가지고 꼬라보면서 이렇게 고개는 까딱거리지만 이렇게 꼬라보면서 지금이라 달라들 듯이 그게 있었거든.
네. <laughs> 예. 네. 네.
근데 요즘 보세요. 원희룡 얼마 전 내가 이제 방송 봤는데 그 선거 전당대회 마치고 대통령이 초대해가지고 밥 먹을 때 그냥 고개 팍팍 숙이더구만.
네.
그러니까 고개 팍팍.
아.
그러니까 안 되는. 국민들은 권력자한테 순응하는 사람을 다음 차기 권력자로 뽑지 않아요.
네.
왠지 알아요? 누가 그런 얘기를 하던데 주류는 딱 한 번 하는 거예요. 주류.
네.
정치하면서 주류.
음.
대통령이 되는 사람은 대통령 때 주류를 하는 거지.
음.
주류를 해서 누군가 만들어준 권력, 국민이 준 권력이 아닌 만들어준 권력으로 올라온 사람은 이미 자기가 주류를 했기 때문에 안 되는 거고, 국민들 자체가 다 비주류잖아요.
음.
인생이 보면.
음. 음.
비주류다 보니까 주류의 삶, 누군가 이렇게 자기가 스스로 노력해서 국민들이 만들어준 권력이 아닌 다른 사람한테 부여받은 권력으로 호가호위한 사람을 자기의 지도자로 세우지 않아.
네. 음.
이재명도 어떻게 보면 어떻게든 계속 싸우면서 올라왔기 때문에 저 자리까지 간 거고, 윤석열도 마찬가지잖아요.
네.
박근혜도 그랬고 이명박도 그랬고 잘 보라고.
음. 네.
거기서 조금 이제 빗나가는 게 문재인 대통령. 문재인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권력자한테 부딪힌 건 없어요.
음.
하지만 그분은 자기가 권력을 안 가지려고 계속 권력을 탐을 낸 게 아니라 사실 그러니까 386들이 그냥 데리고 와가지고 정치에 관심 없는 사람을 안 하겠다는 사람 데리고 세워가 요리하기 좋으니까.
음. 음.
그러니까 정치를 너무 모르고 무능하니까 저렇게 끝이 이렇게 마지막에는 이렇게 본전이 다 드러난 거지만 그래도 말년이 평안하고 조용하잖아요, 제일.
네. 음. 음.
왜? 자기가 권력을 가지려고 싸움해가면서 올라간 게 아니거든. 그냥 부여받은 거니까.
음. 네. 그야말로 이제 어부지리 비슷하게 얻었다.
예. 예.
예.
사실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차기 권력을 가지려는 사람은 현 권력자하고 싸울 수밖에 없다.
음.
싸우는데 그렇기 때문에 한동훈도 나중에 막판에는 지금도 싸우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당대표가 된 거고 시간이 갈수록 더더욱 더 싸울 거다.
음.
전 그래 봐요.
음.
그럼 결국은 힘이 빠지면서 천하의 전두환도 힘이 빠져가지고 노태우 눈치 보고 했는데 나중에는 윤석열이 결국은 대통령이 힘이 빠지면서 한동훈 눈치를 보고 그리고 한동훈한테 제발 감옥만은 보내지 말아달라 고 하고 한동훈을 미는 게 안 맞겠나 이래 안 보겠나 나는 그렇게 생각해요.
네. 음. <laughs> 아이고 참. 그러게 이 화무심일홍이라고 그죠? 권력이라는 것이 한때에 불과한데 예, 거기에 이제 줄 서가지고 근데 또 요즘 보면은 이제 배현진 같이 하여튼 그 발빠르게 여기 붙었다가 저기 붙었다가 하는 아 그런 것도 있고 예, 예.
맞아요. 그럼 그쪽은 이언주. 왜냐하면 이언주나 배현진이 대통령감은 아니잖아요.
예, 그렇죠.
아니, 그랬다지만 뭐 국회의원 아니지만 김재원도 오락가락하면서 대통령의 오른팔 그래가지고 그렇게 하다가 지금은 또 뭐 황교안 할 때는 황교안이 붙고 또 누굽니까?
예. 음.
하여튼 권력자가 바뀔 때마다 붙었으니까 최고위원 하는 거 아니에요.
예. 예.
지금은 완전히 또 윤석열 대통령의 그 저기 뭐라고 했나 대리인처럼 예, 그렇게
친윤의 또 대표 뭐 그렇게 지대가 있고 예.
하면 어쨌든 자기도 다음에 한번 기회가 안 오겠나. 내가 봤을 때는 그분은 그렇게 해가지고 다음 대구시장을 노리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음. 음.
왜냐하면 뭐 한동훈이 공천권을 가진다고 하는데 한동훈 임기는 공천을 내가 봤을 땐 어떻게 보면 한동훈이 이번에 처음에는 한동훈 대표가 이번 대표 나올 때 시기가 안 맞았다 그러잖아요.
음. 네.
왜 다음 지방선거는 다 지거든.
음.
대구 경북 빼놓고 부산 경남도 위태할 거라고.
시기상 지금도 이런데 정권 말기엔 더 하죠. 예, 예.
다 지는데 그러면 모든 지방선거 패배의 책임을 한동훈이 지금 한동훈 대권 후보에서 탈락이거든요. 이미 총선도 깨졌는데.
네.
근데 왜 저렇게 하냐고 봤는데 제가 뭐 들리는 말에 의하면 한동훈이 그 전에 대통령 나간다 그러고 한 지금 국민의힘 당헌 당규를 보면 1년 전에 대권 출마하는 사람 1년 전에 대표를 내려놔야 되잖아요.
음. 나가야 되죠.
그러니까 3월 달쯤 돼가지고 놓고 나와서 비대위 체제로 가서 공천하고 나는 내 책임이 아니라고 얘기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한동훈 착각이다.
예, 예. 음. 음.
이미 한동훈 당이기 때문에 3월 달에 2026년 3월에 그만두더라도 절대로 지방선거 패배의 책임을 한동훈이 벗어날 수가 없다.
음. 네. 음.
벗어날 수가 없는 거고, 그리고 그걸로 봤을 때는 이제 머리 잘 돌아가는 김재원 같은 사람은 한동훈 어차피 고전에 물러나니 비대위는 그래도 윤석열 대통령 쪽에 붙는 게 제일 확실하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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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뭐 김재원이 청송군수 하려는 거 아니잖아요.
아유, 그 급이 아니죠.
그러니까 그 급이 아니라고 본인은 생각하지.
예. 본인은 예, 예.
본인은 그 급이 아니라고 생각하니까 대구시장을 하려고 생각을 하고 지금 저렇게 붙었다.
예. 음.
저는 그렇게 봐요. 그러니까 그게 이제 국민들 눈에 봤을 때는 아주 달나라 얘기를 하고 있는 거지.
음. <laughs> 예.
시대에 안 맞는 2024년도에 대한민국에서는 찾아보기 힘든 모습들을 지켜본다는 거죠.
그러니 이제 제가 조대원 최고위원을 평소에 좀 그래도 아주 이렇게 항상 주목하는 이유가 소신껏 우직하게 쭉 가시잖아요. 뭐 정치적 이해관계, 실리, 뭐 어떤 거 이걸 뭐 정무감각이라고 표현하는 사람들 그런 거 중요한 게 아니라 난 내 소신. 그래서 소신대로 쭉 가는 과정에서 뭐 이렇게 갔다가 손해를 보는 일이 있어도 나는 그냥 간다. 나는 그냥 고! 이런 면이 있는 드문 정치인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주목을 저는 받으신다고 생각하고. 근데 지금 이제 그야말로 현역 국회의원으로 가 있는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갈대처럼 바람 부는 대로 몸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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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넘어가는 아주 관성적으로 정치를 하시는 분이 대부분인 것 같아가지고 특히 TK는, 예, 공천이 곧 당선인 TK는 더더욱 그런 것 같아가지고.
옛날엔 TK만 유독 그랬는데 지금은요.
예, 네,
수도권 서울도 마찬가지예요. 왜냐하면 고양시 보세요.
네,
옛날에는 국민의힘 그러니까 한나라당이 4개를 다 먹었거든요.
음,
그러다가 우리가 3개, 우리가 <laughs> 국민의힘 쪽 보수가 3개, 저기가 1개, 그다음에 여기가 1개, 민주당이 3개 하다가 이제는 계속 4개를 다 먹잖아요.
음, 음,
지금 뭐 정의당이 한번 고양 갑을 먹었지만 연달아 지금 3번의 총선에서 다 먹었거든요.
네, 음,
그러니까 거기도 가관이에요. 출마자들 보면 그 지난번 민주당 제2지역구 그 의원은 카카오뱅크 뭐 대표인가 하고 그분은 되게 합리적이고 잘했다고 봐요.
네,
근데 결국은 개딸한테 지키니까 날아가고 이번에 국회의원 된 사람은 나 차마 이름은 얘기 못 하겠지만 아유 저 사람도 국회의원 되네.
음, <laughs>
야 저러니까 민주당 애들이 저렇게 짜웅하고 저렇게 상식 우리가 봤을 때는 진짜 파렴치한 모습을 보이고 나쁘끄러운 짓을 하는구나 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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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내가 지역구 주민들한테 그 지역에 있었을 때는 차마 그 얘기를 못했지만 그러니까 그 피해를 주민들도 다 보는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네.